안녕하세요, 키리안입니다. 수타소바는 단순해 보이는 한 그릇의 면 요리 같지만 그 뒤에는 고도의 기술과 섬세한 감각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메밀가루의 비율은 제면 난이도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일반 메밀국수와 달리 수타소바는 재료의 특성상 그 섬세함이 배가 됩니다. 오늘은 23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재료의 비율과 주변 환경이 수타 제면의 난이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메밀은 수타 소바 제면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 다뤄본 메밀가루 종류만 100가지가 넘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국내에서는 메밀가루 주문 시 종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수타소바의 본고장 일본은 지역과 품종에 따른 상세한 정보를 제공받아 비교와 분석이 용이합니다. 예를 들어 향이 뛰어난 품종과 끈기가 좋은 품종을 적절히 혼합하면 제면 난이도를 낮추면서도 독특한 풍미를 지닌 특별한 메밀 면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수타소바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전문성을 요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수타면만 고집하기보다 여러 메밀가루의 특성을 이해하고 조화시키는 것이 기술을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는 길이 됩니다. 키리안 수타 소바 체험 교실에서는 메밀가루와 밀가루를 각각 50% 비율로 사용하여 국수를 만듭니다. 이 비율의 제면은 숙련자와 초보자를 가리지 않고 비교적 쉽게 다룰 수 있는 난이도에 해당합니다. 50%의 밀가루는 강력분과 중력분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으며 그 종류에 따라서도 제면 난이도에 미세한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메밀 함량이 50%를 넘어 60%가 되면 난이도는 급격히 상승합니다. 초보자는 반죽량이 많아질수록 더욱 큰 어려움을 느끼며 재료의 품질 또한 면의 완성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비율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메밀의 특성을 깊이 이해하고 다루는 섬세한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타 소바를 만들기 위해서는 메밀가루뿐만 아니라 밀가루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메밀가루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밀가루도 면발의 탄력과 식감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로 난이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칼국수나 사누키 우동을 만드는 법을 먼저 배우면 메밀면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밀가루가 어떻게 칼국수로 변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수타소바는 메밀과 밀가루, 물 세 가지로 만들어집니다. 옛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의 칼국수 만드는 방식은 일본의 전통 소바 만드는 방법과 근본적으로 같습니다. 칼국수 만드는 것이 능숙해진다면 메밀 면발도 충분히 배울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두 음식의 차이점은 주재료와 면 두께의 차이일 뿐 기본 원리는 동일합니다. 초보자라면 칼국수부터 시작하여 자신감을 얻고 점진적으로 메밀 비율을 높여가다 보면 결국 100% 메밀면도 직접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수타 소바를 만드는 과정에서 재료의 품질과 함께 날씨 등 환경적 요인 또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메밀가루 비율이 높아질수록 제면 난이도는 상승하며 반죽량이 많아질수록 더욱 상급의 기술을 요하게 됩니다. 제면 과정에서 온도, 습도 등 환경적 요인을 무시할 경우 초보자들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름과 겨울의 반죽 질감은 확연히 다릅니다. 이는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고 경험했더라도 익숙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면 실패는 누구나 겪는 당연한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했을 때 왜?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이유를 파악해야 합니다. 저 역시 육수를 만들기 위해 수백 번을 끓여보며 많은 실패를 경험했고 그 수많은 결정들이 쌓여 공책을 채우고 더 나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메밀가루를 파악하는 데 어려운 점이 많겠지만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꾸준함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제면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